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제 고점에 왔습니다. 그동안 잘 밀어 올려줬죠. 그래서 물론 더 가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제 투자자로서 더 가면 너무 좋죠. 그래서 더 가면 좋겠지만 혹시 조심하셔야 된다. 뭐 위험은 피해가는 게 좋으니까요. 그래서 TQ 일봉 같은 경우가, 자, 이전에도 다른 라인보다 지금 중요한 건 이 볼린저 밴드 라인하고 이 위쪽에 요 갈색 라인, 연한 갈색 라인입니다. 이전에도 요 라인 타고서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보면 여기 닿으면 항상 밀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느 정도는 밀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밀리니까 지금도 돌파했죠. 이번에 돌파했고 우선은 가파르게 돌파했다. 요게 저는 별로 좋아하는 시그널이 아닙니다. 이렇게 가면 분명히 주가는 상대성이기 때문에 많이 오르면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제 닿았죠. 그래서 오늘 더 뚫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있지만 조정을 조금은 준비하고 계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SOXL입니다. SOXL도 자, 이전에 어땠습니까? 이렇게 해서 쭉 밀고 올라가는 구간에 여기서 여기 볼린저 밴드 라인 돌파했죠? 돌파하고 더 세게 밀어 올려놓고 쫙 그냥 눌러버리는 겁니다. 이래야지 이제 털리죠. 심약한 투자자분들은 여기서 털리게 돼 있으니까 지금 거의 똑같은 형태로 올라와서 여기 갈색 라인 닿고 볼린저 밴드 라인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 제 입장에선 좋은 신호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당연히 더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눌릴 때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하단에서 추매하셔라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이 56 정도 되죠. 58 정도 되네요. 네, 여기 가서 지지 받으면 이때 한번 사시면 되고요. 네, 이건 SOXL입니다. 네, TQ는 이런 거죠. 전고점이 훨씬 낮아요. 네, 그래서 63 정도 되니까 우선은 뭐 여기까지 내려가긴 좀 너무 많이 내려오니까 여기 한 68 정도의 검노선이 갑니다. 일목균형표에 기준선이 가기 때문에 이때 한번 추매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전 고점 여기 63 정도 이때 추매해 보시고 하면 또 하락하다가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타이밍이 오죠. 뭐 그냥 가면 너무 좋겠지만 이렇게 내려올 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 미국 비중은 절반 다 줄여놨습니다. 다 익절해 놓은 상태고, 소량 그냥 절반 정도만 끌고 가는데 뭐 그것도 억 단위가 아니에요. 저는 지금 한 1000 정도? 1000에서 1000, 뭐 정확히 안 세봤지만 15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만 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수익 내고 떨어질 때 다시 사고, 그래서 수익률이 누적으로는 아주 높진 않습니다. 10% 단위를 유지하고 있고, 왜냐하면 익절하고 또 사니까요. 그런데 상관없어요. 이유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매일 수익 내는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 매일 수익 내면요 마음이 편해요. 주식이 지금 이렇게 가면 미장은 너무 좋은데 국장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이유는 이게 자꾸 손실이 커지거든요. 근데 매일 수익 나면 상당히 편합니다. 그렇게 체질 개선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SOXL도 말씀드렸던 대로 전고 58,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뭐 더 밑으로 내려오길 바라는 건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저도 손실 보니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도 혹시 조금 더 내려온다. 왜냐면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럼 여기 이 갈색 라인이 가거든요. 그럼 요게 한 53 정도 되니까 요때 추매를 해서, 그리고 더 바닥까지 보시면 여기 파란색 라인인 47인데 뭐 여기까지 보시지 말고 우선은 요 정도에서 요 두 개 56 라인, 53 라인 여기서 추매를 한번 해보시면 또 반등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SOXL이 항상 밀 때 보면 혹시 밀면 많이 밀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요만큼 밀 수도 있고, 의외로 TQ는 조금 적게 미는데 여기 돌파 라인까지 밀었죠. 얘는 밀면 TQ는 여기 55까지가 돌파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매수하시면 괜찮고, SOXL은 35에 35. 그러니까 여기서 민다고 하면 여긴 진짜 손실 많이 나겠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비중을 줄여놓은 상태고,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투자하시면 좋겠고요. 최근 제가 멤버십에서 국내장 갖고 계속 이렇게 수익, 순환매에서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데 뭐 대단한 게 아니에요. 6월 12일, 13일, 14일, 15일, 15일은 이제 휴일이었고 17일 이런 식으로 해서 대장주만 체크하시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12일 날 보시면 여기 삐아가 상한가 같거든요. 그 다음에 라이콤 같습니다. 그리고 카페24 인성정보인데 인성정보 오늘 떨어지면 여러분 카페24가 오늘 상한가 갔어요. 여기 보시면 다음 화면에 여기 갔죠? 6월 19일 날 29.91. 그러면 한 5일 동안 계속 매수를 해놨으면 수익이 잘 났겠죠? 국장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삐아가, 라이콤이 자, 이날만 갔냐? 아니에요. 오늘은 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네, 18일 날 한 또 4, 5일 동안 상한가 거의 근처까지 가죠. 그러니까 국내 주식의 특징은 진짜 좋은 2차전지주, 화학주 모아서 이렇게 장기 투자하시는 건 저도 크게 권하지 않아요. 국내는 안 돼요. 그럴 거면 차라리 미장하는 게 맞아요. 빅테크 사서 모으시는 게 맞고, 대신에 단기간에 순환으로 돈을 버시기 위해선 대장주를 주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3일 날 볼게요. 카티스, 그죠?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요새 이거 잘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수익률이 대장주들은 빅테크에 밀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포스코인터도 있고요. 그리고 14일 같은 경우는 사조대림, CJ씨푸드, 이거 한 달간 난 수익이 진짜 빅테크 이상이거든요. 왜냐하면 엔비디아도 정말 그렇게 올라도 뭐 한 달 안에 100% 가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물론 올해 많이 간 것도 있지만, 예, 좀 올해는 좀 특수죠. AI 특수니까 그렇고. 자, 어쨌든 6월 17일도 뭐 요거 화성 RNA도 보면 되는데, 예, 거래대금이 조금 제 기준에는, 거래대금뿐 아니라 제가 이전에 매매했다가 여기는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전 과감하게 <laughs> 패스합니다. 제가 안 좋아하는 종목은 그냥 빼어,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현대로템, JNTC. 자, JNTC 같은 경우도 자, 사조대림 어땠어요? 예, 전날 상한가 가고 나서 또 18% 줬으니까 요걸 주목해서, 근데 이렇게 따라 산다고 무조건 수익 나는 건 아닙니다. 예, 차트상 위치가 있고요. 예, 그걸 잘 보시면 예, 미국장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많고, 카티스도 어떻게 돼요? 여기서 또 반등을 해줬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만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계속 확인하시면 수익이 잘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천당제약 어땠죠? 여기서 오늘 또 수익 났죠. 예, 16 갔는데 거기서 15.76 또 갔으니까 괜히 어줍지 않은 주식을 보실 바에는 이렇게 예, 거래대금 이거 4천억 터진 거거든요, 하루에. 예, 이렇게 큰 거 터진 애들을 하루 이틀 더 잘 지켜보시면서 추매하시는 게 방법이에요. 노브랜드도 여기 1280억 정도 터졌는데 요게 오늘 또 여기 네, 2,500억 터지면서 11% 갔거든요. 그럼 하루에 빅테크들도 하루에 20%씩 나기 쉽지 않죠. 예, 그래서 국장이 이런 또 매력이 있다. 그래서 여기 라이콤 또 상한가 가버렸잖아요. 예, 이렇게 하면 많이 납니다, 수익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확인해 보시고, 자, 그래서 제가 멤버십에서 이렇게 안내드렸던 종목들을 자, 전체 수익률로 보면 단기 뭐 한 달 정도 수익률로 보면 굉장히 좋거나 이러진 않아요. 왜냐하면 자, 많이 올라도 라이콤 같은 경우 지금 상한가 거의 두 번 갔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른 이유는 오늘 많이 빠졌거든요. 12% 빠졌어요. 그래서 아유, 그래서 못하겠다. 여러분 빠지면 파시면 됩니다. <laughs> 매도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이상하게 매도에는 한 번 하시면 장기 투자 가야 된다 자꾸 이런 생각을 하셔서 매도 매도 안 하시는데 저는 그냥 편안하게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차트 보고 살짝 설명드리기 전에, 그래서 저는 계좌를 좀 많이 써요. 뭐 이렇게 나눠 놨습니다. 뭐 급등주 나눠 놨고 중기, 단기, 장기 다 나눠 놓고 ETF도 나눠 놓고 막 이러는데, 보시면 지금 이건 개인이 운영하는 이제 4개 계좌에 한 달 정도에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51만 원, 89만 원, 41만 원, 41만 원 4개 계좌에서 한 200 벌었는데, 이게 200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일을 하면서 하니까 뭐 전업으로 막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손실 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네, 매일 수익 납니다. 네, 그리고 금액을 보시면 총매수가 3,700인데 여러분 한 달 동안 3,700을 샀다면 평균적으로 20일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예, 200 정도밖에 안 산 거예요. 200에서 230. 왜냐하면 이 각 계좌가 500에서 700 사이만 넣어놨거든요. 왜 이렇게 조금 사나요? 절반은 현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 뭐 2억이라고 하면 1억을 다 지금 사지도 않았어요. 5천에서 ETF 포함해서 한 7천 정도 갖고 있고 나머지는 뭐 1억 이상은 현금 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데도 이런 거죠. 아, 그러면 이 현금 있는데 언제 사지? 왕창 들어가기는 부담스럽죠. 그런데 매일 이렇게 수익이 난다면 별로 부담스럽지 않아요. 예. 한 달에 200 벌면 1년이면 2400 버는 거죠. 그러면 기회가 올 때 충분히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손실이 잘 안 나는 매매법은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가지실 필요는 있고, 예, 이건 뭐 개인 취향에 다른 거지만 저는 이게 훨씬 편해서 예, 막 무리하게 안 들어갑니다. 아까 라이콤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라이콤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제 돌파 라인 계속 강조드리죠? 예, 차트에서 돌파 라인 제가 사용하는 강조드리는데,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왔는데 국내장은 아쉽게도 미국장은 이렇게 가잖아요. <laughs> 예, 국내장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이게 불편하지 않다는 건 아닙니다. 불편한데 살 기회를 또 준다라는 건 저는 좋게 생각해요. 그래서 돌파 라인 돌파 시도를 했어요. 한 번, 두 번 했지만 결국 밀렸죠. 그럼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건 이걸 계속 물타, 막 물타 이런 게 아니라 밑에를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빨간 라인이 21 이평이고요. 61 이평인데 대부분 여기 가면 반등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계속 사실 필요가 없죠. 이 아래에서 사시면 돼요.
예, 이 아래에서 매수하시면 이게 이제부터는 큰 수익 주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근데 이게 뭐 3달, 4달 걸렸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 바닥에서 가는데 우리나라 세력주는 한 달이면 끝납니다. 그럼 이 동안 7, 80% 수익 나는 게 적다라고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사시니까 깨지는 거지, 예, 이 아래쪽을 주시하시고 신호 줬잖아요. 슈팅 줬고 눌릴 때 이때 눌림목 매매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때 담아가시면 되고요. 자, 삐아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슈팅을 주잖아요. 슈팅 주고 누르고, 그쵸? 네, 슈팅 주고 누르고. 근데 제가 어디쯤 사면 된다고 했어요? 이 빨간 라인 21선에서 사면 되는데 자꾸 여기서 보셔서 그래요. 쭉 밀렸을 때 그냥 여기에 뭐 한 두 달 내가 두 달 장기 투자하겠어. <laughs> 예, 미국은 뭐 5년 10년도 하는데 우리나라 두 달 못 하겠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충분히 기회가 오고, 예, 근데 여기서 막 물을 타면 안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밀렸는데 어때요? 자, 밀렸는데 저는 이제 내일 살 생각입니다. 자동 매수 걸어놨어요. 이게 지금 20,500원 정도인데 21,000원에 자동 매수 걸어놨습니다. 이유는 자, 여기 내려와서 여기 아래 꼬리 살짝 달면서 예, 양봉으로 오늘 띄웠거든요. 그러면 내일 크게 문제 없으면 예, 반등할 수 있어요. 근데 밀리면 어떡하냐? 여기 자동 매수를 하고 내일 오후에 봐서 밀린다고 그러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래놓고 다시 사면 돼요. 그게 어려운 거냐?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매일 수익 내기 위해선 이 정도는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카페24 같은 경우는 이런 건 장투예요. 근데 장투인데 제가 말씀드렸죠. 두세 달 장투라는 거죠. 두세 달 장투. 여기서 이 하단 매매 밴드입니다. 매수 밴드인데 제가 이 녹색은 저점 부근이라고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자, 이게 이만큼 내려와서 사고 싶지 않죠. 이렇게 내려오면. 오히려 미국 주식들이 이렇게 내려가면 진짜 오래 바닥을 파는 경향이 있어요. 가는 애들은 끝까지 가고, 예, 떨어진 애들은 끝까지 내려가는데, 뭐 국내는 그래도 바닥 어느 정도 이렇게 쭉 갔다가 여기 이제 상승 신호 살짝 보이죠. 예, 그러면서 반등할 때 제가 제 카페24는 계속 보고 있던 종목이라 예, 이때 샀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얘는 무조건 간다 그렇게 확신할 수 없잖아요. 예, 주식에서 확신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계속 제가 파도타기라고 불러요. 올라가면 수익 내고 다시 밑에서 사고 이렇게 해서 예, 짝짝짝짝 수익을 내다가 어쨌든 여기 돌파 라인 돌파했죠. 그럼 이제 가겠네. 그리고 여기 예, 제가 사용하는 관찰 라인 돌파를 했습니다. 이 위치 갔으니까 야, 이제부터는 그냥 홀딩하자 해서 절반 그냥 홀딩 했거든요. 그래서 한 달 반 만에 거의 142%. 그럼 제가 최소 절반 계산해도 70%, 뭐 샀다 팔았다 계산해도 50%는 충분히 냈거든요. 그러면 이런 종목 괜찮다는 거예요. 이런 걸 보시면 2년 3년 가시지 말고, 예, 여기까지 해서 이 카페24 오늘 이렇게 됐으니까 저는 내일 매도할 겁니다. 예, 매도 절반 정도 또 해서 눌리면 다시 사고 더 밀린다. 사실 이때 매도를 할까 했는데 뭐 아직 수익 구간이라 좀 버텼어요. 버텨서 다행히 오늘 또 어디에요? 여기 보시면 검노선에 또 빨간색 21이평이죠? 예, 대부분 여기서 반등합니다. 여기서 못 간다 그러면 그때 손절하셔도 늦지 않아요. 네, 근데 수익을 줬기 때문에 약간의 인내, 예, 그게 종목이 많아지면 되게 오래 기다리시는 것 같지만 생각보다, 예, 종목 많이 안 하시면 천천히 기다릴 수 있으세요. 카티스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갔다가 올렸죠. 눌리면서 21이평 아래로 눌렀죠. 아래로 눌렀고, 그럼 이땐 찜찜하면 안 사셔도 돼요. 제가 요 아래 안 산 이유는 살 거 많은데 뭐 꼭 이것만 사겠습니까? 예, 이렇게 쌍바닥은 잡혔는데 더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 산 거고, 여기 21이평을 깨고 돌파 일어나서 여기서 샀어요. 뭐 그래도 충분히 30% 가까이 수익 났으니까 괜찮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 훨씬 주식하기가 쉬우십니다. 한국가스공사도 요새 대왕고래죠. 뭐 되든 안 되든 <laughs> 상관없이, 예, 어쨌든 우리는 주식을 해서 수익 내면 되니까요. 여기서 사면 너무 좋지만, 우선 슈팅 나오고 다 샀어요. 이렇게 사고서 지금 계속 올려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수익 괜찮게 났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수익으로 잡히는 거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우량한 회사죠. 그래서 여기에서 사면 좋겠지만 그 보유분이 마이너스 된 게 있어서 좀 기다렸어요. 기다렸다가 여기 돌파 라인 돌파할 때 올라탔죠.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우선 두 번 내고, 그리고 내려오고 있어서 사고 사고 이렇게 하면 많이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방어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검노선하고 빨간색 이평선이죠. 예, 이 안에서 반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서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어쩔 수 없어요. 손절하시고, 예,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주면, 예, 요 추매하신 게 잘한 게 선택이 되는 거죠. 밑으로 내려갈 때 추매하시면 어떻다고요? 한참 걸린다. 예, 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현대로템, 예, 방산주죠. 그래서 요거는 이 단기로 트레이딩하기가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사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그렇고 현대로템도 그래요. 그래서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매수밴드 하단에 녹색에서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 조금 추매하고 팔고 조금 수익 낸 다음에 다음에 한번 눌렸다가 어떻게 돼요? 다시 쌍바닥 올려칠 때, 그럼 여기 돌파 라인 바로 돌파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계속 홀딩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바닥 기준으로 80인데 제 계좌에는 46% 정도 나고 있으니까 여기 고점에서 수익 한번 익절했고요. 눌렸을 때 뭐 더 살려다가 여기도 어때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보이시죠? 선 20일 이평에서 계속 지지해주고 올리고 지지, 이게 이제 터는 거죠. 개인들 털어내는, 뭐 이것도 대형 세력주죠. 그래서 60일 이평까지 한번 내려갔는데 보통 이러면 반등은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 기간에만 잘 참으시면 되고, 요때 사시면 정말 성공하세요. 국내 주식은 그렇습니다. 그래놓고 바로 짧은 시간 안에 슈팅 주니까 지금 저는 뭐 여기선 안 사고 조금 무겁다 보니까 더 내려갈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지금 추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밀리더라도 뭐 수익 구간이나 괜찮고, 대신 더 올라가면 이제 또 익절을 하고 다시 눌렸을 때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JNTC도 마찬가지로 저는 그래서 주로 밑에서 있는 걸 많이 사면 살 돈이 없어요. 그리고 돈이 굉장히 많이 묶이니까 위쪽으로 움직이는 거에서 사서 수익을 내고, 눌렸을 땐 웬만하면 물타기 잘 안 합니다. 이렇게 2, 30일 동안 물타기 안 하고, 대신 얘가 내려갈 때 또 어때요? 20일 이평, 60일, 여기 60일에서 반등해줬죠? 그러니까 세력이 센, 막 세력이 더 많이 들어간 종목일수록 안 떨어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절대 많이 떨어집니다. 예, 말이 웃기지만 절대 많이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더 60일까지 밀어버리는 건 불안하실 수 있지만 저는 거꾸로 생각합니다. 아, 이거 더 센 놈이구나. 그러면 더 세게 올라가겠지. 어때요? 세게 올라가죠? 단기간에 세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60일 이평까지는 끝까지 보셔라. 대신에 여기서 보유해서 따라가시면 너무 힘드니까 저처럼 여기서 좀 줄였다가 높을 때 익절해 놓으시면 편하잖아요. 예, 그리고 관찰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관찰만 하다가 요때 산 거예요. 저는 다시. 이렇게 해서 20일 이평 지지해주면서 사서 단기간에 수익을 냈죠. 그래서 지금 여기 팔고 절반 보유하고 있으니까 아직도 수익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뭐 요거는 너무 이론적일 수 있지만 저는 가끔 이런 종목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돌파 라인 있죠? 돌파 라인 딱 솟구쳤다가 여기서 이제 사서 수익을 냈어요. 그런데 웬만하면 제가 여기 잘 안 사는데, 아, 얘는 좀 갈 것 같아요. 우진 같은 경우는 저기거든요. 소형 SMR 원전 테마인데, 두산 에너빌리티는 대형주고, 얘는 그래도 소형 SMR에서는 원전에서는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주식이라 요걸 좀 사서 모아봐야겠다. 여기 보시면 21 이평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딱 높이가 높지 않아서 그랬어요. 예, 정확히 말씀드리면 돌파 라인인데 막 여기 고점이 아니죠. 예, 이제 바닥에서 여기 녹색이니까 얼마 안 떨어졌잖아요. 살짝 와서 그럼 요 정도는 내가 한번 따라가 볼 수 있겠다 해서 계속 샀어요. 바닥에서 샀고 오늘 이제 검노선 반등 여기까지 와서 한 30% 팔고 그리고 나서 또 조금 담아줬습니다. 근데 여기 선을 못 넘어갈 확률이 있어요. 예, 여기 돌파 라인 못 뚫고 이렇게 또 밀릴 수 있으니까 이때 또 사서, 예, 오늘 그래서 이제 매도를 30% 한 거죠. 이렇게 쌍바닥을 잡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면 쌍바닥 잡겠죠. 이거 돌파할 때 제대로 한번 따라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식은 그냥 무턱대고 뉴스로만 갖고 가는 거 아니고 테마로 갖고 가는 거 저는 아니라고 봐요. 물론 저보다 더 잘하시고 크게 하시는 분들은 테마로 한 방에도 가시지만 저는 그냥 계속 꾸준히 수익을 내는 편이라, 그러기 위해서는 언제 내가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이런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국내도 잘 하시고, 예, 미국은 약간 지금은 위험한 구간이긴 한데 또 짜릿한 구간이죠. 예, 그래서 양쪽에서 수익 다 잘 내시는 나주부 시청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